아니 뭐야, 학교가 왜 이래? 야, 자전 멈추고 여기가 낮밤 경계됐잖아. 야, 말이 돼? 자전이 멈추면 닥쳐! 다큐멘터리 보러 왔어! 얘들아 빨리 와라, 5분 남았다. 어이, 도착했습니다. 학교를 밤에 오는 놈이 어딨어? 결석! 예? 5분 남았다면서요? 거긴 아침이네. 출석. 아, 네. 자, 수업을. 김민철, 너는 수업 듣지 마. 네? 왜요? 거기는 밤이잖아 임마. 거기선 야간 자율학습만 해. 아, 예. 수업 절반 지났다. 앞자리 뒷자리 바꾸자. 아, 네. 김민철, 오늘 배운 거 말해봐라. 아니 모르죠 저는. 이거 수업 집중 안 했네. 자습하라면서요. 너 복도 가서 저녁까지 손대고 있어. 아이씨, 저녁까지요? 잠깐만. 흐차 흐차. 선생님, 저녁까지 들었습니다. 고생 많았다. 이제 들어와. 이게 통하네. 자, 체육시간이다. 100m 달리기 출발! 흐차 흐차 흐차. 저 엄청 빨리 뛰었죠? 몇 초예요? 보자, 12시간 14초. 아, 왜요? 낮에 출발해서 밤에 도착했잖아. 아니 그럼 이거는요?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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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마이너스 11시간 59분 46초. 역시 인생은 속력이 아니라 방향이구만.